Q는 잘 맞출 자신 있는데 이게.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내 머리에서 당신의 기억을 지워주면 좋을 텐데.
노바입니다. 아, 이 노바는 아 이게 딱 진짜 안 좋은 애들만 다 걸렸네요. 자, 이럴 때 이렇게 그 노바한테 최악인 친구들이 많을 때 하는 방법.
전투 시작까지
자, 이런 친구들이 많을 때는 음 거의 뭐 치고 빠지기가 답이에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또 아바투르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어렵죠. 네, 여기를 좀 기점으로 해서 밟았죠. 이렇게 네, 밟았죠. 자, 빠박 빡 이렇게 해주고, 이거 중요하죠. 자, 서로 지금 간을 보고 있고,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자, 빡 때려주고, 어? 오케이. 간을 보면은 자, 위에 보면 그쵸? 우리 가즈로가 위에 먹고 있기 때문에 자, 빠박, 자, 빡. 간이 중요하거든요. 어, 빠박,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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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아, 아, 아야. 겐지는 진짜 위험해요. 노바한테. 트레도 위험하긴 한데 사실 둘 다 위험하죠. 빠박, 빡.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때려놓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인을 좀 당겨서 이런 거 좀 챙겨줍니다. 어, 겐지 위험하고 살짝 보고 좋아요. 아, 뭐죠? 아, 요건 좀 아쉽네요. 빠박, 빡, 표, 빡. 아, 아쉽네요. 오, 이거, 이거 되나 이거? 뿅, 빡. 아쉽네요. 얘 때려놓는 게 중요해요. 제가 해보니까 한타 할 때 때려야지 하면 너무 늦고 때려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빠박, 빡, 빡, 빡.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쓱 가서 좋아요. 이거 먹고. 안 돼, 안 돼! 안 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 느려지고, 그렇지. 느려지고. 자, 더블유 들어갔기 때문에 느려졌죠. 자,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저한테 최악인 친구들이 있을 때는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확실할 때만. 자, 왜냐면은 이 친구들은 저만 보면은 달려들어요. 뭐 대, 대표적으로 이제 겐지라던가 뭐 트레이서라던가 이런 친구들이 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자, 자, 빠박 빠. 어우, 야, 이거를? 잠시 대기. 아, 저거 보세요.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 친구들이. 여기서 빠박 빡. 자, 빡. 어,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 이거 어떡하지? 자, 빡. 오케이. 자, 이렇게 때려놓으면 못 와요. 뭐 하는 거냐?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자, 빨리 넣읍시다. 여기서 대장갑탄을 찍어요. 왜냐면 이제 이 친구들이 한 대 맞으면 너무 아프거든요, 이제. Q를 이게 제가 못 맞추는 걸 떠나서 Q는 잘 맞출 자신 있는데, 이게 혹시라도 제가 죽더라도 이 평타 한 대 맞추는 게 훨씬 더 딜을 잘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런 친구들 말이죠.
대가리 박아.
네. 이런 친구들이요. 트레 같은 친구들 굉장히 아프거든요. 어, 안 돼. 어, 잠깐만요. 어, 빠지고. 아!
나가 뒤지기 싫으면.
방금 거는 진짜 너무 무리한 거예요, 진짜. 아, 근데 이렇게 애들이 여기 다 있을 줄 몰랐네. 밟고, 어, 좋아요.
야래 야래.
이 겐지가 약간 좀 습관성으로 이게 움찔하면은 그냥 바로 달려드네요. 네. 어디 갔죠? 여기 있다. 아, 저거. 아, 아까워. 어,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아까워라. 응? 어, 위험한데 이거? 빠박빡. 자, 아, 얘 진짜 너무하네 이거. 아우, 하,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아하, 오케이. 야, 빠박. 아프지? 어, 안돼, 안돼. 어, 야, 아.
졸라 고독하구만.
이거는 근데 어, 어쨌든 제가 이 그 미래를 봤다면, 네, 이게 충분히 미래를 그린, 네, 그런 거예요. 네. 제가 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네, 들어와서 저를, 네, 완벽하게 노리는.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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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야, 겐지 너무 싫어. 야, 표. 네, 맞추긴 맞췄어요. 느려줘야죠. 아, 느려줘야지. 퍼벅, 퍽, 팍. 오케이. 느려줘야지, 느려줘야지. 어. 자, 여러분들 아셨겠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대장갑 탄환, 탄환입니다, 이거. 아우, 아우, 아우. 자, 여기서 잠시 대기. 내려갈 거거든요. 겐지 일단 빼주고요. 네. 어? 밟아주고 여기서 빠박빡! 그렇죠. 한 번 더. 아, 잡았어, 잡아, 잡아, 잡아. 잘 가시고. 네. 이런 거 좋죠. 요거 좋죠. 대장갑 탄환이 세긴 세거든요. 오, 깜짝이야. 따다, 빵. <laughs> 너도 아프잖아.
좋아요. 어? 위에? 팍 팍. 한 대 팍. 아, 늦어졌는데. 일로 가니? 오케이. 빵이야. 아, 이걸 사네? 야, 오케이. 맞춰놓고. 이걸 사네요. 보면은, 아, 딜은 뭐 나쁘진 않은데, 이게 결국엔 어쨌든 확정타가 필요하거든요. 확정타가. 어, 따닥, 빡. 때려놓고, 여기서 저는 이거, 이연발. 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어, 빠박, 빡. 때려놓고요. 이거 불러놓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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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봐라. 좋았어요. 여기서, 오, 위, 오, 나 어떡해. <laughs> 어, 어, 위험해. 어, 저기 밑에 친구. 밑에 친구 잡아야지. 근데 트랙 안 보이지, 왜? 여기 있구나. 빠박, 빠! 마무리 되죠? 그렇죠. 없어요. 잠깐 좀 아시겠지만. 여기서 자, 빠박! 어, 교토다 안 때리고 빠! 그렇죠. 어, 쟤 또 저걸, 저도 몸으로 맞아주려고 잘하네. 오, 안 돼. 빠박, 빡! 어, 안 돼, 안 돼. 근데 빠져야죠. 그렇죠. 느려야지, 느려져야지. 느려져야지. 큐. 평타. 불의 세례 좋았어요. 하, 근데 마나 관리가 좀 쉽진 않, 않은데. 뭐지? 빠박. 빡. 안 돼, 안 돼. 표? 근데 표? 큐. 일로와. 어. 타닥. 좋았죠? 큐. 좋았죠? 불러놓고. 아, 쉽지 않네요. 여기. 자, 빠박, 빡. 오케이. 분신. 네. 제가 큐트 갈 때는 Q를 그래도 잘 맞추는 편이라서 Q는 잘 맞출 자신 있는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렇게 내려오죠. 밟아주고, 자, 빠박, 빡. 좋았죠? 한번 더 느려질까요? 폭? 그렇죠. 아, 이거. 어허, 이거. 아, 이거. 자, 빠박, 빡. 갑니다. 어디 가냐? 뿅! 좋았어요. 보여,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그렇지. 보여줘야지. 오케이, 잘 먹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부상. 자, 부상 유발하고요. 오, 아프죠? 뭘 교토다를 뭘 쓰고 그래, 뭘, 뭘. 다다다다다다, 뭘 쓰고 그래, 뭘 쓰고. 그렇지. 다다다다다다. 요런 식으로, 네. 그 노바의 천적들이 있을 때는 이 느낌으로 하시면은 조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게 노바 천적이 없애는 큐특이 진짜 좋아요. 재밌기도 하고. 자, 빠바, 빡. 이렇게 분신 쓰고요. 자, 빠바. 지금. 어, 얘 진짜 무섭네. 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다. 제가 일단 써요. 네. 이런 것도 이렇게 해준, 해줍니다. 라클로. 노바가 할 수 있는 건 이런 거예요. 뭔가 다른 걸 해가지고 내가 혼자 가서, 어? 얘를 싹 잡아보겠다. 이런 마인드는 좀 어렵고. 아, 용팔이. 자, 빠바, 빠, 오. 한 번 더. 자, 빠바. 뭐죠? 슝빵. 톡, 톡, 톡. 아, 이거 너무 아픈데요, 이거? 빵이야. 이거 먹어야지. 오우. 이러면 좀 힘든데요. 애들이 다 뭉쳐 다니는데 이런 식이면 좀 곤란하죠. 어. 아, 제가 맞았네. 니, 니 때린 게 아닌데. <laughs> 좋아요. 어, 니 때린 게 아니. 너무 무서워. 오케이, 밟았고요. 좋아요. 자, 빠박. 요거만 빠박만 해도 <laughs> 아파요, 겐지가. 맞아보면 압니다. 자, 빠박, 빡 해주고, 자, 오, 안 돼, 안 돼. 피하고요. 자, 여기 써주고요. 풀어주고, 자, 빠박. 안 돼, 안 돼. 겐지, 표? 그렇죠, 겐지 컷. 저의 평타 한 대 한 대가 세기 때문에 가급적으로 때려줘요. 표, 이렇게요. 이렇게요. 네. 어, 잘 맞아주는데요. 네. 몸으로 코팅 잘해주고 있어요. 정신없이 해줘야죠. 오, 뭐야. 어떡하죠? 이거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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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지, 느려지고. 나, 오, 무적. 와, 이건, 이건 좀 아니잖아. 오우. 오케이. 무적을 걸어줘요. 자, 이제 네 개 남았네요. 저기는 여덟 개, 아홉 개. 표? 오케이, 좋아요. 요거 좋다. 요거 좋네. 요거 좋다. 뭘, 뭘 넣어, 뭘 넣기는, 어? 네가 넣기는 뭘 넣어, 임마. 어? <laughs> 허락 받고 넣어, 허락 받고. 어? 어디서 마음 편하게 넣으려고. 자, 여기서 정타 갑니다.
정타는? 어? 거기서 뭘 서성이니, 뭘 서성여? 뭘 서성여, 뭘, 어? 뭘 서성이냐고, 니가 지금. <laughs> 거기서 서성이면 어떡할 거야, 지금, 어? 서성이지 말라고. 자, 천천히. 좋아요. 자, 노바가 해야 될 일을 제, 저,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죠. 네. 겐지나 트레이서 이런 친구들을 피하면서 확실할 때만 때려주고, 네, 하는 거죠. 겐지는 지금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질풍 빠지면 바로 Q, 교토다 빠졌죠. 자, Q, Q 이렇게요. 아파요. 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표? 그렇죠. 엄청 많이 달죠. 이러면 이제 곤란해져요. 어, 뭐야. 빠박, 빡 갑니다. 어떡할래? <laughs> 좋았죠. 트레 어딨니? 여기 있니 너? 어? 오, 뻔한 데 없네요. 바로 갔나 보네. 어, 오케이. 자, 빠박, 빡. 한 번 더. 자, 빠박. 자, 일로 가나요? 빵이야. 잡았고요. 교토다. Q, 표. 그쵸, Q평. 어? 다다다다다다다. 자, 한 번 더. 뼈, 뼈. 아이, 아! 미안해요. 너무 아파요. 일단 마나 채우고. 아, 뭐 이런 거나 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게 좀 남는데요, 지금. 일, 영, 발사. 끝났고요. <laughs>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노바가 해야 할, 네, 미션들. 자, 이럴 때 이제 가면 안 됩니다. 네. 가더라도 만약 가고 싶다? 그럼 요렇게 요 밑에서, 요 밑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그것도 추천하진 않아요. 네. 겐지 같은 애들 바로 넘어오기 때문에. 자, 요거 좋습니다. 여기서 빠박 빡 이렇게 때려주고요. 바로 빠져주고. 어, 한 번 더 빠박. 틀에 아프죠? 갑니다. Q, 평, 어, 무적, 무적. 무적 극혐. 무적 이거 어떡할 거야, 무적. 어, 잠깐 틀에 너 죽고. 그리고 야, 빠박 Q. 오케이. 아, 뭐하냐고 너. 자, 어, 평, 평, Q. 그렇죠. 요런 식으로, 요 느낌. 네, 보셨죠? 이 느낌이 중요한 거니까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느낌만 좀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노바를 했을 때, 아, 내가 정말 싫은 친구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네, 느려져. 싫은 친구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피해주고요. 돌아다닙니다. 이렇게 굉장히 신경 쓰이죠. 돌아다녀요. 오지 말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빠방. 네. 큐 때리고요. 피해주고요. 굉장히 귀찮죠. 네. 뿅 때려주고요. 요게 요런 게 중요하죠. 네. 자, 요렇게 해서 어, 노바로 어, 난 노바의 어떤 그 견제 픽, 그런 픽을 했었을 때 어, 어떻게 플레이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어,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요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